논산 육군훈련소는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 이천이십 년 이월 이후 중단됐던 대면 수료식을 유월 이십구일 재개했습니다. 이번 수료식에서는 두 개 교육기수 천칠백일 명이 훈련병에서 이등병으로 거듭나며 앞으로 십팔 개월간 국방의 의무를 수행하게 됩니다.
아, 워낙 뭐, 뭐 피지컬이 좋은 친구라서 아, 그렇게 염려는 안 하고 좀 이제 얼굴도 많이 타고 또 정신적으로 멘탈이 좀 강해졌으면 하는 게 아, 부모로서의 좀 바람입니다.
대한의 그날에서 태어나기 위해서 훈련을 독려하고 온다니까 진짜 보고 싶고 자랑스럽고 감격스럽습니다.
육군훈련소는 이날 오 주간의 신병교육훈련을 성공적으로 마친 훈련병들이 고된 훈련으로 지친 몸과 마음을 풀고 가족, 친지들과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영외 면회를 허용했으며, 면회를 미신청한 훈련병은 훈련소에서 마련한 논산시 주요 명소와 오찬 투어를 실시했습니다.
코로나십구 등 악조건 속에서도 고된 훈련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진정한 군인으로 거듭나 부모님 앞에선 훈련병들의 늠름한 모습을 보니 매우 자랑스럽습니다. 앞으로도 육군훈련소 등 훈련 또 훈련하는 강한 군사를 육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한편 입영 행사는 수료식 행사 후 코로나십구 위험성을 판단해 대면 행사로 전환을 검토할 예정이며, 강년 백사십여 회 대면으로 실시되는 입영 및 수료식은 코로나십구로 장기간 침체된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충청이십사 시뉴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